커피는 역시 버닝커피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긍정적인 생각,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해야 된다 라는 이야기 참 많이 듣잖아요. 근데 이게 어디 쉽습니까? 긍정적인 생각이 안 되죠. 안 돼서 문제인데 그냥 긍정적인 생각을 무턱대고 하라 하면 안 되죠. 지금 현재 나의 존재 그리고 나의 환경, 이 조성하는 생각이 보통 부정적인 생각이죠. 근데 아, 부정적인 생각하고 있으니까 긍정적인 생각을 해라, 이런 식의 설득은 말이 안 된다 이겁니다. 그렇다면 현재 나의 존재, 나의 환경이 그렇게 좋지 않다 했을 때는 어떻게 긍정적인 생각으로 넘어가야 되나, 이 자꾸 생각을 바꾸려는 생각에서 벗어나야 됩니다. 시작을 내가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는 분야에 대한 실천 행동으로 바꿔야 돼요. 가장 단순한 게 운동이죠. 오늘 일 마치고 업무 마치고 볼일 다 보고 나서 근처에 있는 운동장 가서 달리기를 좀 해보십시오. 달리기를 하다 보면은 심폐지구력이 늘어납니다. 나의 육체적인 능력이 늘어나요. 그리고 공부를 해요. 어, 그럼 내가 아는 게 하나씩 늘어나요. 그래서 내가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잖아요. 그러면 이제 긍정적인 생각이 조금씩 조금씩 할 수 있어요. 생각을 바꾸는 게 핵심이 아니고 실천을 하는 게 핵심입니다. 운동, 공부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. 책이 없으면 도서관 가면 되고, 운동은 그냥 하면 되고, 의미 있는 실천을 먼저 해야지, 더 나은 사람이 돼야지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. 긍정적인 생각이 될 수 있는 행동을 해야 되는데 행동을 안 하고 그냥 생각만 바꿔라 해가지고는 안 된다니까요. 생각을 바꿔서 실천을 하는 게 아니고 실천을 해야 생각이 바뀝니다. 그래서 긍정적인 생각이 조금씩 올라오면은 이제 실천을 더 할 맛이 나겠죠. 요게 계속 왔다 갔다 이렇게 반복을 해야 되는 겁니다. 더 크게 크게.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나는 계속 앞으로 쭉 성장하는 인생을 살 수 있겠죠. 물론 부침이야 있겠지만 요런 인생을 살게 될 겁니다. 이렇게 살면 좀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?